한 달여 만에 다시 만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은 지난달보다 한층 더 가까워진 모습이었습니다.
문 대통령의 말처럼 친구 간의 일상처럼 편한 대화도 오갔습니다. 임광빈 기자입니다.
통일각 앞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기다리는 김여정 노동당 중앙위원회 제일 부부장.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은 입구로 들어서는 문 대통령을 웃으며 맞이했고 함께 기념 촬영도 했습니다. 갑작스럽게 성사된 만남이었지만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나름의 방법으로 문 대통령을 예우했습니다.
중대하게 이렇게 맞이하고 제대로 된 우전 차려서 맞이해야 되는데 이건 또 장소도 이렇고 또 된 우전 연주를 잘 못해들어서 제가 좀 미안한 마음입니다.
김 위원장은 엄중한 상황 속에서도 분위기를 누그러뜨리려는 듯 가벼운 농담도 던졌습니다.
대통령께서 이게 찾아오는데 처음이 아니죠. 뭐 이거 사이실 때도 예전에 그 반응하고 그 명장면 중에 하나가 십 초 동안 깜짝 놀라더라고요.
문 대통령도 남북관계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데 김 위원장의 역할이 중요해졌다며 한껏 치켜세웠습니다.
그런 기대가 아주 높아졌습니다. 우리 김정은 위원장은 어, 우리 한국 우리 주하고는 지지가 높아져서
남과 북이 격의 없이 소통하고 만날 수 있게 된 데 대해서도 의미를 부여했습니다.
필요할 때 어, 이렇게 어, 연락해서 쉽게 만날 수 있다는 것이 남북 관계의 새로운 시대에 대한 하나의 징표라고 생각합니다.
시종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대화를 나눈 두 정상은 가을에 평양에서 만나기로 한 약속을 재확인했고 회담을 마친 뒤에는 포옹을 하며 친밀감을 드러냈습니다. 연합뉴스티비 임광빈입니다.